유튜브를 때려칠지 말지 이번 일을 계기로 이게 지금 신의 계시인지 별별 생각이 들지만 제 영상이 오늘 모두 삭제됐습니다. 힘들 때 웃는 건 삼류다. 힘들 때 참는 건 이류다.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다.
어우, 좋은 명언이다.
빨리 웃어줘. <laughs> 유튜브를 때려칠지 말지 이번 일을 계기로 이게 지금 신의 계시인지 별별 생각이 들지만 괜찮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쭈꾸미 잡으러 갑니다.
징꼬 꿀낚시. 현재 시각 5시 9분입니다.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왜죠?
저희가 생애 첫 주꾸미를 잡으러 갑니다. 저는 못해도 30마리에서 많이 잡으면 한 명당 50마리 정도는 가능하리라 싶습니다.
징코 인천항이다. 그거 낚시하는 거다. 우리다, 우리. 낚시하는 우리야.
가자.
맞아고는 뭐야?
가자고. 나는 여기에다 길 찾겠다고 이렇게 다 하고 있는데 아주 그냥 편안해.
근데 그래서 얄미워?
응? 편안해. 아니, 좋다고.
응? 나도 아주 전장강했으면 좋겠는데 아주 나 혼자서 편해 보여서 얄미워?
아니야, 아, 생각보다 좀 걸어가네.
우리 부부 낚시단이다. 우리는 부부 쭈꾸미 낚시단. 부부 쭈꾸미 모험대.
쭈꾸미 킬러, 쭈킬.
<laughs>
쭈꾸미를 죽이러 가겠습니다.
혹시 채비 이런 건 다 가져오셨어요? 아니면은
아, 저희 봉돌이랑 에기만 갖고 왔는데,
애기만.
몇 호 가져오셨어요? 호수는?
12, 14 갖고 왔는데.
아, 오늘 좀 약한 걸 가져오셨고요.
아, 그래요?
이걸 다 써야 돼요, 오늘. 물살 사정 때문에.
아,
장갑 한 켤레씩. 그 다음에 쭈꾸미 낚시는 두 가지 채비 방법이 있어요. 하나에다가 에기 하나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
출조한다.
낚시하러 갑시다.
저는 여기 구석으로 했습니다.
갯지렁이 사셨어요?
아니요?
갯지렁이 애자면 갯지렁이 껴야 돼.
애자는 받았는데. 아, 애자에 갯지렁이를 껴야 된다고요?
왜냐면 오늘은 물살이 이렇게 조류가 빠른 날이에요. 그러니까 서해안은 간만의 차이가 심하잖아요.
아, 네.
물살이 천천히 갈 때가 있고 빨리 갈 때가 있어. 막 물살이 이렇게 냇가 장 맞으면 막 내려가듯이 오늘이 그런 날이라서 갯지렁이를 달아야 냄새 맡고
어.
그런 또 현상이 있고.
근데 갯지렁이 징그러운데.
많이 징그러워도 조금은 더 징그러워.
그래요? <laughs> 맞아.
찌렁이를 이렇게 애자에 둘러치긴 하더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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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철사에다 껴가지고.
철사에다 껴서.
그래?
그거 5,000원이야.
갯지렁이를.
하나만 사오면 안, 그래도 한 마리라도.
응. 갯지렁이 사와야겠다.
왜냐면 하나도 못 잡을 수도 있어. 갯지렁이 안 사면.
알겠어.
아, 못 잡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못 잡은 사람은 없는데, 이제 마리수 차이지.
<laughs> 아, 보통 몇 마리 잡아요?
마리수 이제 얼마. 그거는 뭐 많이 잡은 사람 50마리, 못 잡은 사람 3마리, 못 잡은 사람 3마리.
세 마리요? 아, 우리 세 마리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다가 넣으면 쭈꾸미 알아서 들어가는 거야.
우와.
나 인터넷에서 많이 봤지?
응. 근데 왜 내가 하는 말은 안 듣고 봉투를 먼저 샀어? 인터넷 보고 하지 말랬잖아, 내가. 나 이거 앞에서 찍어줘.
뭐라 그랬어?
이거 뭐, 금붕어야. 오늘 추울까봐 이렇게 바꾼 패딩까지 입고 왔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예. 우리 세 마리 잡는 거 아니야?
아, 세 마리는 근데 좀 심했다. 아이스박스 가져왔다고 하는데.
세 마리 잡으면은 한 마리는 데쳐 먹고, 한 마리는 라면 넣어 먹고, 한 마리는 쭈꾸미 볶음에 <laughs> 먹으면 되겠다.
잠깐 배를 탔지만 지금 어지러워.
<laughs>
진짜로.
어지러운 걸 즐겨야지. 내가 배와 한 몸이 됐다고 생각해.
즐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갯지렁이를 사러 갑니다. 이거 어떻게 끼는 거예요?
철사에다가 지렁이 끼는 거예요.
철사에다 지렁이를 관통시켜요?
예.
아, 여기 써있구나.
애재다 감으면 돼.
감사합니다. 현주인이가 이렇게 할게.
어차피 보이지도 않습니다.
아까 이모님이 갯지렁이 사야 된다 할 때 제가 징그럽다고 말했는데 사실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징그러워요.
<laughs>
박군이 징그러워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제가 가서 다 끼면 돼요.
어떻게 그 지렁이가 안 징그러울 수 있지?
아이고, 그런 사람이 삼겹살 그 뭐 생고기 이런 거는 어떻게 보고 사나.
징글징글하다고 해가지고 그게 지렁인데.
똑같지.
네.
배 이제 이동하는 동안에 이 모든 철사에다가 다 갯지렁이를 꽂아 놓으라고.
네.
그래서 제가 이 모든 지렁이를 여기 꼬치에다 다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나랑 똑같이 수박이다.
이거 손피싱 아닌가 이거?
응.
손피싱 것 같은데?
잘했다. 저 이제 잘해요. 요령이 생겼어. 세 번째 만에.
갯지렁이 채비까지 마치고 바다를 향하는 징꼬와 박군. 일단 표정은 아주 밝아 보이죠?
쭈꾸미 잡으러 갑니다.
조심스레 첫 미끼를 던져보는데
그렇지, 쭉 내려. 바닥을 느껴.
바닥 뜨는 걸 못 느끼겠는데?
이론과 실전이 이렇게 다르네요. 영 감이 오질 않나 봅니다.
못 느끼면 못 잡아.
원래 이게 길게 푸는 거야.
바다 낚시가 처음이다 보니 기본적인 감도 안 오는 상황.
천천히 내려.
낚싯대에 내시경이라도 달아놓고 싶은 심정입니다.
바닥 다 한 것 같아.
드디어 감이 왔나 봅니다.
그다음부터 설정 움직여.
10초에 한 번 정도 움직여 에기의 움직임을 주려는 겁니다. 생각보다 쭈꾸미가 잘 잡히지 않는데요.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보는데
지금 세 번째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 네 번째 포인트로 온 것 같습니다.
역시나 잘 잡히지가 않나 봅니다. 모든 걸 포기했던 그때! 갑자기 주꾸미 한 마리를 낚아올린 징꼬.
되게 작다.
본인도 어떻게 잡았는지 전혀 모르는 눈치입니다.
한 마리 잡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앞으로 계속 잡아야 할 텐데 말입니다.
<laughs>
제 쭈꾸미를 보여드리죠. 보이십니까?
아, 보입니다. 아주 싱싱한 자연산입니다.
이날 징꼬가 배에서 처음 주꾸미를 잡았답니다. 어느새 또 한 마리를 잡았네요.
형이 두 마리 잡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응? 모르겠어. 아직도 왜 잡아.
초심자의 운인 걸까요?
이대로 해.
한 마리도 못 잡은 박군에게 조언까지. <laughs>
순위 1순위 두 마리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두 마리가 1등이라니 뭔가 좀 쎄한데요.
어이 징조사
배가 멈추니 갑자기 표정이 바뀌는 징꼬.
징조사.
다시 본격적인 낚시에 나섭니다.
쭈꾸미 낚시 시작합니다.
300마리는 꿈의 숫자인 걸까요? 어머니 바다는 말이 없습니다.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소감이 어떠신지?
후반전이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극장골을 염원하고 있죠.
<laughs> 알겠습니다.
기다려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과연 박군의 염원은 이루어질까요?
와, 근데 이렇게 정신없는 낚시인 줄 몰랐어.
나도. <laughs>
계속.
배로 몇 분마다 이동하는 주꾸미 낚시.
아직 9시 8분밖에 안 됐습니다.
진짜? 3시간이 남았다, 우리에게는.
죽 같습니다. 아주 그냥.
그런데 그때 박군이 손맛을 지대로 봤군요.
기분이 어떠세요?
최고입니다.
저희 되게 제대로 잡혔다. 손을 빼야지.
설마 주꾸미가 무서워서 못 빼는 걸까요? 결국 친구가 나서서 주꾸미를 잡아 넣어줍니다. 맨손으로 척척척. 시원한 푸른 바닷바람을 맞으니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훌훌 날아가는 것만 같습니다. 갈매기도 풍어를 기원하는군요. 끝없는 바다의 매력.
멋있지?
그 매력에 빠져 오늘도 낚시꾼들은 바다로 향하나 봅니다. 뭘 모르는 초보 낚시꾼들에게도 바다는 그 품을 너그러이 내어줍니다. 다시 낚시 시작입니다.
액션!
배에서 경적이 울리면 낚시꾼들의 손도 바빠집니다. 무언가를 발견한 친구.
잡았다.
누가?
옆자리에 남성분이 쭈꾸미를 낚았는데 모르셨나 봅니다.
축하 인사가 끊이질 않네요. 배에서도 사회생활은 계속됩니다. 그때 박군이 또 한 마리를 낚아 올렸네요.
두 마리.
역시 징꼬가 낚싯바늘을 뺐습니다.
떨어지겠다. 한 마리 해줄 때 되셨습니다.
안 될 것 같아.
<laughs>
첫 끝발은 다 써버렸나 봐.
급격히 자신감이 떨어졌네요.
아니야. 첫 끝발이 개끝발이야?
어.
<laughs>
출발을 알리는 경적이 울리고 팽팽한 줄에 반신반의하며 감아 올리는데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믿기질 않는 놀라운 히트!
오.
아무래도 어언이 벙벙한 얼굴이죠.
<laughs> 묵직했어 뭔가.
대박이다. 어. 아, 나 잡힌 줄 몰랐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와, 제대로 걸렸네.
야, 자기가 찍고 있을 때 걸렸다.
세 마리째다. <laughs> 멋있다.
아주 의기양양합니다.
내가 다 찍고 있었잖아.
잘했어.
대박이었어.
어, 잘했어, 잘했어.
라이브야.
이건 뭐지? 이거 뭐예요?
직원분이 성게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성게예요? 성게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잘 가렴 성게야. 한껏 어깨가 올라간 친구가 자리에 앉는군요.
이제 좀 쉬어도 돼. 한 마리 거하게 잡아 올리겠습니다.
거한 쭈꾸미라.
진수성찬을 먹어보자고.
낚시에 집중해보는 박군. 팽팽해진 낚싯줄 과연! 이런 빈손이군요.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일어나야 해.
오늘 바다 컨디션이 어떤 것 같나요?
바다 컨디션 아주 사납습니다.
오, 뭔가 잡힌 걸까요?
사.
빈손.
아이고.
씁쓸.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떤가요? 주꾸미는 부족해도 두 사람의 추억만큼은 만선인걸요.
지퍼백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분의 지퍼백이 쑥스러워지는 순간입니다.
하나가 있어. 왜 이렇게 단촐하지? 많이 잡을 줄 알았어.
이 정도면 많이 잡은 거야.
못 잡은 사람 3마리.
내 건도 조그매. 세 마리야. 원래 세 마리 잡는 거 아니야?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습니다. 박군의 쭈꾸미는 어떨까요?
엄청 커.
대왕 쭈꾸미를 낚았군요. 6마리 같은 3마리라 그나마 위안이 됩니다. 다시 인천항으로 향하는 배 안.
힘들어하는 바쁜.
박군이 뒤늦게 찾아온 배멀미에 맥을 못 춥니다.
울릉도에 비하면은 아주 그냥 추인 거.
껌이야.
아주 무서운 추임금입니다. 5시간 만에 밟는 땅입니다.
땅이다.
좋으셔?
아주 뽀송뽀송하네 바닥이.
시원섭섭한 낚시가 끝났습니다.
농어라도 잡은 줄 알겠다.
<laughs> 커다란 아이스박스가 쑥스럽습니다. 집에 도착한 친구와 박군, 승구가 격하게 환영 인사를 건네는군요. 잡아온 쭈꾸미를 슬쩍 보여봅니다. 마치 봐선 안 되는 걸 본 듯 고개까지 돌려버리는군요. 직접 꺼내 보여주면 어떨까요? 호기심을 보이는 녀석. 갑자기 놀름. 승구 이놈 간도 크네요. 그럼 맛있게 요리해볼까요?
주꾸미 낚시 총 소요 경비 전부 해서 15만 5천원. 과연 쭈꾸미는 몇 그램일 것인가? 호호. 승구, 쭈꾸미 해 먹으려고. 쭈꾸미 투하.
한 마리요, 두 마리요,
오, 이건 진짜 낙지다, 낙지.
세 마리요.
낙지 아니야?
그건 꼴뚜기다.
<laughs> 6마리입니다. 이걸 알람 맞추고 또 내 애플워치로 알람 맞춰줘야겠는데? 시리야, 알람 1분 맞춰줘.
켰습니다. 곧 울리겠네요.
짜자자. 벌써 1분 됐어. 와, 이거 문어 아니야, 문어?
아, 너무 크다.
와, 문어야.
와, 이걸 진짜 우리가 잡은 거야?
너무 신기하지? 대박이다, 대박이다.
푸짐하네.
와, 탱글탱글한 거 봐. 완전 자연산 쭈꾸미예요, 이거. 저희가 잡았거든요. 믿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이제 생산자 해가지고 징꼬 박군 이런 거.
<laughs>
진짜 크죠? 이런 걸 잡을 줄이야. 머리 봐, 머리통 큰 거 봐. 너 안 줘. <laughs> 입맛 다시는 승구 봐봐.
얘 이거 냄새를 아는데?
찍어줘. 너 이거 먹어봤어? 옛날에?
저 애절한 눈빛.
승구도 하나만 주세요.
분명히 한 조각 주실 거야.
나는 집에서 잠만 잤지만 승구도 저에게는 먹을 자격이 있답니다. 승구도 마음으로 응원했다고요.
일어나야 해!
이 6마리밖에 안 돼서 금방 자르긴 잘라.
아, 근데 많아 보인다. 이렇게 이 정도면은 둘이 먹기에는 차가 넘쳐.
일로 이 집에. 승구가. 승구. 관종. 관종 강아지. <laughs> 갑자기 옆에서 공을 굴리고 있어.
관심을 끈 다음에 먹을 걸 달라고 하면 개수작이지.
아유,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 이거. 나한테 내가 맨날 이렇게 해주거든. 통통통.
와, 자연산의 맛이다. 응?
맛있어?
응.
자연산의 맛.
너무 맛있는데?
나는 원래 쭈꾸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우리 손으로 직접 잡았으니까.
우리 손으로 직접 작은 핸드메이드 쭈꾸미. 맛있지?
아우 좋다. 대박이다. 짠짠!
짱, 짱!
아우 진짜 완전 술안주다.
<laughs> 짠!
맛있습니다. 짠. 아 좋다.
아, 술 달다. 찬바람 쐬고 먹어서 그런가?
진짜
아, 너무 맛있어.
인정.
하나도 안 비려. 바로 잡아서 그런가?
냄새 하나도 안 난다.
진짜.
진짜.
너 고생했어. 새벽부터 자기 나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막 준비하고.
너무 일찍 일어났지 우리가.
몇 시에 일어났지? 나는 4시 반. 자기는 4시?
나는 3시 50분?
뭐 했어, 일어나서?
일어나서 씻고 이제 짜잘한 것들 이제 정리했지.
재밌다. 하나 줘야겠네요. 조그만 거. 어떻게 자기 준다는 건 다 알고 왔어. 승구, 승구, 앉아. 옳지. 승구 손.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옳지. 엎드려. 옳지. 우리 똑똑한 강아지. 맛있어요? 맛있으세요? 개눈 감추듯이 드셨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 어디 갔어? 나 먹은 거야? 자기 자리야? 여기 앉아있어. <laughs> 갖다 놨다고 자기 자리라고 앉아있어, 여기 이렇게. 아유, 박과장, 홍대원 하나 줄게. 요새 또 열심히 일하니까 우리가 최저시급 주고 부리는 데니까 이런 거 하나 또 줘야지. 너무 큰 거 주는 거 아니야?
이제 무슨 아이고, 충분히 좋네. 맛있게 먹네.
맛있어?
<laughs>
승구수? 승구수? 맛있어요? 엄마 아빠가 새벽부터 가가지고 이거 잡아온 거야. 몰랐지? 넌 자느라고. 응.
잠만 잘 자더라.
아련해.
밥 먹었잖아.
아련.
배고프나. 꾸미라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왠지 무섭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 처음부터 넣는데 지금 조금 늦었어. 원래 찬물부터 넣는 스타일이거든요, 바꾸는.
뭐 없습니다. 다 직진입니다.
<laughs> 아, 그러면 <laughs> 직진 아니면 뭐 커브길 돌고 좌회전 우회전은 어떻게 하는 거야?
센터. <laughs> 아니, 그 뜻이 아니라 그냥 딱 직진입니다, 저는.
어? 아, 직진남이야?
네.
승구 어떻게 생각해?
네.
송구는 라면을 모른다 얘.
그렇게 생각하냐? 내가 라면을 안 먹어봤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냐? 네가 나에 대해 뭘 안다고?
입맛 보면은 엄청 좋아할 거다.
내 과거를 아시오?
옛날에 라면 먹었었을라나? 진짜?
한 입 먹었을 수도 있어.
응.
한 입 먹었어, 승구?
엿가락은?
여기 앉아있으니까 너무 귀엽다. 그치? 우리 셋이 같이 술 먹는 거야. 승구는 안 먹지만.
피넛버터 같아.
아, 맛있겠다.
약간 시원한 맛인가?
아, 진짜 맛있다. 와, 이 맛에 쭈꾸미 낚시를 이렇게 겨울에 가나 봅니다.
배 위에서 먹고 싶었는데 배 위에서 무슨 컵라면 먹더라고?
요새 코로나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그러니까 안 된다 그랬는데 우리 옆에 약간 회사에서 징고 상사 말고 진짜 회사에서 상무님이랑 그 밑에 이제 부하 직원들이 오셨더라고요.
어. 네.
라면 끓여주시던데 돈 냈나 봐요.
선상라면 있긴 있었나 봐.
처음에 그냥 우리가 여기다 그랬는데 저희 자리도 다 옮겨버렸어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옆으로 옮겨놨어.
맞아. 그건 있어. 그건 그래.
제 옆에 상무님 있었어요. 아, 그냥 다 같이 왔는데 기분 좋게 하는 게 좋지. 괜히 분위기 깨기 싫어가지고 그냥 옆에서 해서 제가 상무님보다 많이 잡았으니까 됐죠 뭐.
그럼. 그럼. 아, 나 원래 약간 시커먼 라면 좀 안 먹는데 네가 잡은 라면이니까.
콩라면. 잡은 라면. 참 신기해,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게. 이 열라면인데 색깔 이렇게 뭔가.
아, 나 이제 못 먹겠다.
왜?
<clears throat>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아니야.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시네.
<clears throat> 아유, 진짜 나는 이렇게 검은 색깔 좀 싫어해.
맛있지?
맛있다.
응. 짠, 짠!
짠짠. 아,
내가 근래에 먹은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로?
짠, 짠!
짠짠.
오늘 수고했어. 덕분에 너무 재밌었다.
다음에도 같이 갈 의향이 있어?
그럼 나는 갈 의향 한 300%인데 자기가 싫잖아.
아유, 난 괜찮을까 했는데 멀미가 너무 나서. <coughs> 매워.
맛있지?
맛있다. 어우. 개화청 치킨입니다요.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제 엄청 친한 친구가 저 이거 좋아한다는 거 영상으로 보고서 선물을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기프티콘으로. 그 치킨 무엇일까요? 애청자분들은 아시겠죠? 홈 캠핑 영상에서 앞으로는 이 치킨만 먹겠다고 했던 바로 그 치킨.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레어 순살 반반!
짜잔! 그 친구가 이것도 보내줬거든요. 오비라거 그 약간 레트로 버전 맥주잔인데 너무 귀엽죠? 짜자잔! 예쁘죠? 그 친구가 저희 그 채널 아트랑 제 거 그 징꼬 꿀캠핑 할 때 그 돼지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
네.
징꼬 꿀캠핑.
완전 귀여워.
그 그림까지 그려준 아주 능력 있는 친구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치킨.
여기다가 이제 또 이거 맞춰서 이걸 사왔지롱. 이라고. 귀엽지? 얘 봐. 배에 구름 있어. 리미티드.
헐.
저희는 오비라거로부터 아무것도 받은 게 없고요. 역시 치킨은 뭐다?
맥주다.
치맥이다. 예쁘지?
완전 귀여워.
살짝 남아. 300인가 봐.
텐션 올라갔어, 지금.
너무 맛있어. 아, 저희 동네 근처에 진짜 가까운 교촌치킨이 있어요.
맞습니다.
거기서 포장해 오는데 솔직히 거기 조금 맛이 없어요. 그래서 좀 먼 데다가 일부러 시켰거든요. 여기가 진짜 맛있어. 점포 차이가 있어.
그래서 미묘한 차이인데 그걸 잡아냈잖아, 자기가.
너무 맛있어. 짠, 짠. 고맙다, 친구야.
고마워, 생일 축하해.
아, 좋다. 역시 맥주의 맛. 사실 이거 아까 저희도 꺼냈지만 제가 이거 약간 연출하려고 미리 이거 한 잔 이거 하려고 이거만 씻어놨어요.
맞아.
박군이 원래 제가 맨날 교촌만 먹어가지고 교촌 싫어하는데
맨날 치킨 시키자 그러면 교촌만 시켜가지고 사실 일주일에 한 4번 먹은 적도 있는 것 같아.
하도 뭐라 그래서 안 먹었더니 이제 저 그립대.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
맛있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짠, 짠!
짠, 짠!
우리 또 언제 낚시가?
아, 낚시 자꾸 왜 또 갈래 그래.
왜?
응?
재밌었잖아.
이번에 갔으니까 좀 내년 가을 정도에 갈까?
응?
응?
연례 행사였어?
정 가고 싶으면 일단 민물 낚시 한번 가보자고.
그래.
바다 낚시도 한번 해봤으니.
인물 낚시 졸린 거?
근데 민물 낚시도 이게 되게 많아.
앉아가지고 낚싯대 한 이게 6개 쫙 펴놓고 이렇게 보면서 찌 누가 내려가나 딱 해가지고.
그렇지. 멀미는 안 하나 일단. 하지마 맞아. 그건 잡아 먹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딱 잡아서 우리가 이거 라면으로 끓여가지고 맛있게 먹는 건데
솔직히 붕어랑 잉어 좋아하면은 갈만한데.
부모님 드려야지 뭐. 구워서 드시라고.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새벽부터 일찍 출조를 나가가지고 쭈꾸미 낚시도 하고 맛있는 쭈꾸미 라면도 먹고 이 치킨까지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저는 약간 오늘 멀미 때문에 좀 고생했는데,
집에 와서 병든 닭처럼 잠만 잤어요.
글쎄요, 뭐 다음에 또 낚시 갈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되도록이면은 선상 낚시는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재밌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고 즐거운 캠핑 and 낚시 and 이것저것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승구도 안녕. 승구 안녕.
부끄럽다.
승구 인사해주자. 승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옳지. 승구. 여러분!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자요.
다음에 또 만나요.